자, 여러분, 여기 들리십니까? 여기 있는 이 용암이 바로 비밀본부입니다. 야, 이걸 타고 가는 것이 아니고, 아이고. <laughs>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비밀본부가 따당 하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다른 친구의 맵, 안 될 수도 있지만, 일단 다른 친구의 맵에 가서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럼, 고고싱! 아이고, 저 안 되겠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이것의 원리를 한번 알아보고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나가는 게 너무 힘들어. 아, 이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저기요. 빨리 내려가. 아, 한 세월이 한 세월. 아, 그냥 뚫고 지나가. 가볼까? 냐하, 냐하, 살려주세요. 잠깐만, 건너뛰기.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제작을 위해서 연구소 평지맵으로 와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야, 이 버그는 뭐냐? 이걸로 때렸는데.
저기. 자,
이거 뭐야?
일단은 재료가
렉 좀 그만 걸려라.
일단은 피스톤 하고 레버, redstone의 불, 그리고 redstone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그냥 동굴에서 그냥 하시면 더 빠를 것 같아요. 자, 아, 그리고 용암 양동이 그거 있습니다. 그리고 횃불 안에 다 주고. 자, 일단 이렇게 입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그냥 대충 만들게요. 그냥 여러분은 동굴에다가 짓는 게 꾸미지 않는 거에 훨씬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대충 꾸며주셨으면은 네 번째 칸에 피스톤 이거를 이렇게 설치합니다. 자, 좀 붙었네. 자, 그리고 피스톤 위에 돌들을 놔주시고요. 자, 그리고 피스톤 뒤에 이렇게 redstone 3개를 이렇게 이어줍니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놓고요. 위에다가 이렇게 막아놓고 용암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 피스톤은 특이하게 나무인데도 안 타요. 상자같이. 자, 그리고 여기다가 돌 하나 그리고 횃불 하나를 하면 이게 꺼지죠. 그러면은 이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잠깐만 이거를 막을게요. 자, 잠깐만 이걸 막았습니다. 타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밑에도 횃불 하나를 놔주십니다. 횃불 하나를 이렇게 redstone에 뿌립니다. 이거를 놔주시면 위에가 이렇게 막히게 되는데 이 위에 용암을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redstone이 등장합니다. 자, 이게 여기로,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로 떨어지니까 여기에서 아래로 두 칸 이렇게 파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해주시고요. Redstone의 뿌리 여기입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이 부분에다가 이거를 하고 이걸 당기면 이게 꺼지게 돼요. 그러니까 레버를 어디다 달 거냐면요. 여기다 달게요. 됩니다, 여기. 자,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렇게 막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나만의 비밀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동굴이면 회로는 안 보이는데, 평지맵이니까 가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가리고요. 이 레버를 당겨주시면 위에 용암이 이렇게 흘러나와요. 밑에 꼭 파주셔야 돼요. 안 파주시면 안 됩니다. 아, 레버 있는 데가 어디였죠? 아이고.
자, 이럴 때는 들어가야 해요. 잠깐만요. 레버가 여기 있네요. 일단은 다시 막아주고 클리어할게요. 자, 이걸 여기에다 안 하고 여기다 한번 달아볼게요. 이러면 잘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대충 안에는 일단 상자만 넣어두기로 하죠. 자, 그리고 이거 넣을게요. 다이아블럭 한 세트만 넣어놓고 이렇게 당기면 이게 용암이 흘러나와서 여기를 막죠, 앞에를. 자, 여기 레버 위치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표시할게요. 잠깐 동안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앞쪽, 여기에 서서 이쪽을 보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게 막혀서 용암이 들어가게 됩니다. 세 칸이라 점프하는 것도 불가능한 거 아니죠? 아, 여러분 이거 상자를 조금 더 멀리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빨리 찍으려고 해가지고 그냥 상자를 바로 앞에다가 해주시면 앞칸에서 바로 열려버립니다. 용암이 있어도 이게 클릭이 되기 때문에 앞에서 열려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상자를 조금 뒤에다가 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제가 상자 숨기는 방법을 또 알려줄게요. 이렇게 용암 생존이나 크리에이티브에서 돌아다니면은 어디든지 얻을 수 있죠. 여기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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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던가. 아, 여기 있네요. 자, 여기에 용암 안에 그냥 상자만 냅두면 됩니다. 상자가 안 타요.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봅시다.